인천 최고의 번화가 동인천역 앞에 나와 있는 김몽주 기자입니다. 오늘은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십삼일입니다. 이틀 후면 인천 시민의 날이지요. 인천 시민의 날에 대해서 엑스세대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인천에 사십니까?
어, 저요? 어, 어머, 웬일이니? 아, 아, 저는요, 인천에 사는 건 아니고요. 친구가 인천에 한번 와보라고 해서요. 그래서 놀러 온 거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놀러 다니면 기분이 좋거든요.
인천에서는 시민들을 위해 매년 시월 십오일 시민의 날 행사를 엽니다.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?
어, 그게 정말이에요? 어, 그거 참 좋다. 아니, 안 그래도요, 친구가요, 바로 가지 말고 한 인천에 삼 일 정도 있다 가라고 했거든요. 아, 그래서 그런 거구나. 어쩐지. <laughs> 아, 인천 시민들끼리 막 운동회 같은 것도 하고 그러면 재밌고 좋겠어요. <laughs>
가수를 초청해서 공연을 개최한다고 하면 어떨 것 같습니까? 시민행복주간이라고 해서 행사도 칠, 팔 일씩 하고 한 삼십 년 뒤쯤요.
아이, 기자님, 허황된 소리를 잘도 하시네요. 아무리 삼십 년 뒤쯤이라고 해도요, 행사를 칠, 팔 일씩이나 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. 그리고요, 서태지 같은 가수를 부르는 게 그게 뭐 쉬운 일인가요? 제가 보기에는요, 인천시가 아무리 시민들을 아끼고 사랑해도요, 그건 좀 힘들다고 보거든요.
이상 시민 인터뷰 김,
어, 근데 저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? 엄마, 나 티비 나왔어.
김몽주 기자였습니다.